오늘 새벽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데살로니가전서 5장입니다.
제5장. 형제들아, 때와 시기에 관하여는 너희에게 쓸 것이 없음은 주의 날이 밤에 도둑같이 이를 줄을 너희 자신이 자세히 알기 때문이라. 그들이 평안하다 안전하다 할 그때에 임신한 여자에게 해산의 고통이 이름과 같이 멸망이 갑자기 그들에게 이르리니 결코 피하지 못하리라. 형제들아, 너희는 어둠에 있지 아니하매 그날이 도둑같이 너희에게 임하지 못하리니 너희는 다 빛의 아들이요 낮의 아들이라. 우리가 밤이나 어둠에 속하지 아니하나니 그러므로 우리는 다른 이들과 같이 자지 말고 오직 깨어 정신을 차릴지라. 자는 자들은 밤에 자고 취하는 자들은 밤에 취하되 우리는 낮에 속하였으니 정신을 차리고 믿음과 사랑의 호심경을 붙이고 구원의 소망의 투구를 쓰자. 하나님이 우리를 세우심은 노하심에 이르게 하심이 아니요 오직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게 하심이라. 예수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사 우리로 하여금 깨어 있든지 자든지 자기와 함께 살게 하려 하셨느니라. 그러므로 피차 권면하고 서로 덕을 세우기를 너희가 하는 것 같이 하라. 형제들아, 우리가 너희에게 구하노니 너희 가운데서 수고하고 주 안에서 너희를 다스리며 권하는 자들을 너희가 알고 그들의 역사로 말미암아 사랑 안에서 가장 귀히 여기며 너희끼리 화목하라. 또 형제들아, 너희를 권면하노니 게으른 자들을 권계하며 마음이 약한 자들을 격려하고 힘이 없는 자들을 붙들어주며 모든 사람에게 오래 참으라. 삼가 누가 누구에게든지 악으로 악을 갚지 말게 하고 서로 대하든지 모든 사람을 대하든지 항상 선을 따르라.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성령을 소멸하지 말며 예언을 멸시하지 말고 범사에 헤아려 좋은 것을 취하고 악은 어떤 모양이라도 버리라. 평강의 하나님이 친히 너희를 온전히 거룩하게 하시고 또 너희의 온 영과 혼과 몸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강림하실 때 흠없게 보존되기를 원하노라. 너희를 부르시는 이는 미쁘시니 그가 또한 이루시리라. 형제들아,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라. 거룩하게 입맞춤으로 모든 형제에게 문안하라.
내가 주를 힘입어 너희를 명하노니 모든 형제에게 이 편지를 읽어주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오늘 새벽에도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은 이제 데살로니가 교인들에게 쓴 마지막 편지 5장입니다. 어제 우리가 누가복음 수요일날 누가복음 12장을 봤는데요. 예수님께서도 제자들에게, 모든 사람들에게 깨어있는 믿음을 가지라, 깨어있으라 라고 말씀하시죠. 그러면서 깨어있는 믿음을 가져야 될 사람의 태도는 지혜롭고 진실한 청지기의 삶을 살아야 된다라는 비유로 말씀하십니다. 또 오늘 사도 바울도 데살로니가 교인들에게 동일한 말을 하고 있는데 깨어있는 믿음을 강조합니다. 깨어있어야 된다. 주의 날이 도둑같이 오는데 언제 올런지 모르니 항상 우리가 깨어있는 믿음을 가지고 살아야 한다라는 것이죠. 갑자기 주님이 재림하시는 때도 임하지만 우리의 죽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죽음을 준비하고 사느냐? 그렇지 않죠. 근데 갑자기 죽음의 시간도 우리에게 찾아온다라는 것입니다. 그때 우리가 해야 될 것은 영적으로 깨어있는 삶입니다. 그래서 2절과 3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주의 날이 밤의 도둑같이 이룰 줄을 너희 자신이 자세히 알기 때문이라. 그들이 평안하다 안전하자 할 그때에 임신한 여자에게 해산의 고통이 이름과 같이 멸망이 갑자기 그들에게 이르리니 결코 피하지 못하리라. 주님의 재림도 그렇지만 사실 죽음이라는 것도 이와 같습니다. 갑자기 찾아오죠. 그러니 늘 깨어있으라 라고 하는 것은 죽음을 잘 준비하라. 오늘 하루 하나님께서 선물로 주셨는데 이 날을 어떻게 쓸 것인가. 그래서 늘 깨어있으라 라는 겁니다. 그래서 6절에 그러므로 우리는 다른 이들과 같이 자지 말고 오직 깨어 정신을 차릴지라. 그러면 이제 깨어있는 사람, 영적으로 잠자지 않고 깨어있는 사람을 어떻게 표현하는가? 그리스도인을 군사에 비유합니다. 군대의 비유. 그래서 두 가지를 얘기하는데요. 뭐라고 얘기하느냐? 6, 8절에 이렇게 말을 합니다. 우리는 낮에 속하였으니 정신을 차리고 믿음과 사랑의 호심경을 붙이고 구원의 소망의 투구를 쓰자. 이 데살로니가 지역도 로마 군대가 주둔하던 지역입니다. 사도 바울은 특별히 이제 천막을 만들며 살던 사람이라고 알려져 있죠. 이 천막을 납품하는 것은 아무나에게 납품하는 것이 아니라 로마 시민이었기 때문에 사도 바울은 천막을 만들어서 군대에 납품을 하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군대에 대한 조직 그리고 군대의 모습을 너무나 잘 알고 있죠. 군인의 모습에 비유하면서 이 데살로니가 교인들에게 군인의 모습을 취할 것을 얘기합니다. 믿음과 사랑에 호심경을 붙여라. 믿음과 사랑에 호심경을 붙여라. 그리고 구원의 소망의 투구를 쓰자. 근데 이 처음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데살로니가서는요, 처음에 쓰였던 서신입니다. 그 이야기는 사도 바울이 전도 여행을 해도 이게 초창기에 쓴 서신이라는 거죠. 근데 이와 다르게 에베소서는 사도 바울이 후기에, 그러니까 전도여행 중간쯤에 쓴 것이 아니라 후기에 씁니다. 그 말은 그만큼 교회에 대한 것도 선교에 대한 것도 그리스도인에 대한 이해도 훨씬 더 성숙했을 때 쓰죠. 그래서 그 에베소서 보면 이 말을 훨씬 더 이제 깊이 있게 군인의 비유를 하는데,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그럼 그리스도인들은 어떻게 깨어있는 모습을 가져야 될까? 군인의 모습을 얘기할 때 서서 진리로 너희의 허리에 띠를 띠고 의의 호심경을 붙이고 평안의 복음이 준비한 것으로 신을 신고 믿음의 방패를 가지고 능히 악한 모든 자의 불화살을 소멸하고 구원의 투구와 성령의 곰, 즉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 라고 되어 있죠. 초창기에 쓴 것보다 훨씬 더 이제 좀 깊이 있는 이야기를 합니다. 처음에는 믿음과 사람의 호심경을 붙이라 라고 했는데, 이제 에베소 교회 편지를 보낼 때는 호심경이 다른 것이 아니라 바로 이제 의의 호심경, 믿음과 사랑이라는 것이 바로 이제 의롭다라는 거죠. 의로움의 호심경을 붙여라. 그리고 진리로 허리에 한 중간에 띠를 띄어서 우리가 옷이 흐트러지지 않도록, 갑옷이 흐트러지지 않도록 늘 진리 허리를 띄어라 라고 권면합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것은 전쟁에 나가는 사람이 파괴의 전쟁이 아니라 평화의 복음으로 신을 신고 가라라는 겁니다. 복음은요, 평안을 끼치는 겁니다. 평안의 복음을 전하는 것. 그리고 더 나아가서 이제는 이제 누군가 막 불화살로 공격을 할 때 방패를 들어야 되는데 막 그냥 다 맞는 것이 아니라 그게 바로 이제 믿음으로 방패를 갖는 겁니다. 그래서 모든 악한 자의 불화살을 막고, 처음에는 공격의 무기를 얘기하지 않았지만 나중에는 공격의 무기를 얘기하는데, 내가 힘을 가지고 있다고 막 휘두르는 게 아니라 공격하는 무기는 성령의 곰, 즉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살라라고 하는 것이죠. 그것은 다른 사람을 공격하는 무기가 아니라 내가 최후의 수단으로 막아내는 힘 중에 하나가 바로 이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통해서 깨어있는 믿음을 가지라. 그러니까 언제 어디서 누가 뭘 어떻게 공격해 올지 모르니 그리스도인이 마치 로마의 군인들처럼 또 파수꾼처럼 그렇게 믿음을 지키며 살아야 된다라는 거죠. 그럼 이 믿음을 지키며 살아가는 모습의 목표, 그것은 무엇일까요? 영적으로 싸워 이겨서 승리의 개가를 부르기 위해서 하느냐? 아니요, 이걸 쭉 설명한 다음에 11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이렇게 하는 이유, 그러므로 피차 권면하고 서로 덕을 세우기를 너희가 하는 것 같이 하라. 깨어있는 믿음이 그럼 어떤 방향이냐? 막 우리가 승리의 개가를 부르고 하는 것이 아니라 피차 서로 권면해서 덕을 세우고 살아가는 모습이 깨어있는 믿음이다라는 거죠. 야, 누가 좀 믿음에 흔들리고 연약하면 야, 그렇게 하면 안 돼. 서로 권면하고 덕을 세워서 그 사람을 세워가는 것. 그게 영적으로 깨어있는 사람의 믿음의 자세라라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 이 영적으로 잘 준비된 사람, 늘 깨어있는 사람의 모습은 다른 사람과 함께 덕을 세워가는 겁니다. 그리스도인의 덕을 세워가는 것. 그게 진짜 믿음의 사람, 깨어있는 믿음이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12절에서부터 22절까지는 그리스도인들에게 권면을 합니다. 그럼 어떻게 믿음으로 살아가는 거냐? 제일 먼저 이제 마지막 인사를 하기 전에 권면하는 것은 교회 지도자들에 대해서 바른 태도를 가져라라는 겁니다. 12절과 13절에 보면 이렇게 권면합니다. 형제들아, 우리가 너희에게 구하노니 너희 가운데서 수고하고 주 안에서 너희를 다스리며 권하는 자들을 너희가 알고 그들의 역사로 말미암아 사랑 안에서 가장 귀히 여기며 너희끼리 화목하라. 당시 이제 디모데가 데살로니가를 방문을 하죠. 처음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고린도 지역에 내려가 있을 때 데살로니가 지역을 너무 급히 나왔기 때문에 성도들이 어떻게 살고 있는지, 어떤 문제는 없는지 바울이 디모데를 보냅니다. 나중에 이제 디모데 전서와 후서에서도 디모데에게 권면하는 이야기가 나오지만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디모데를 보내죠. 그럴 때 이 데살로니가 교인들에게 권면을 합니다. 다음에도 혹시 영적인 지도자가 오면 그 사람이 여러분들을 가르치고 다스리고 권하는 사람들, 그 사람들에게 그 역사, 수고함을 너희가 잘 알고 있으니 사랑 안에서 가장 귀하게 여겨라. 그래야지 믿음이 성장을 하는 겁니다. 근데 다른 마음을 품고 있으면 믿음이 성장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들리는 이야기가 베레아 사람들처럼 하나님의 말씀으로 들리지 않고 다른 이야기로 들을 수 있기 때문이죠. 이제 베레아 사람들을 보면 사도 바울이 복음을 전할 때 그들은 신사 같아서 하나님의 말씀 그대로 받아들였다는 거죠. 이 사도 바울의 모습은 당시에 로마에 있던 소피스트들, 즉 철학을 전하는 자들의 모습과 참 비슷했습니다. 당시의 소피스트들은 철학을 전하는 자들로 사방에 흩어져서 사람들에게 지혜를 알려주었죠. 근데 그러다 보니 그 사람들이 돈이 없었습니다. 사람들이 돈을 주면서 지혜를 얻죠. 근데 이게 초창기에는 이게 좋은 방법이었는데 나중에는 힘 있는 사람, 권력자들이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당신은 내 수하로 들어와서 나에게 좀 지혜를 줘라. 그러면 내가 돈을 주겠다. 그래서 주인과 마치 교사가 아니라 종처럼 부리던 사람들이 소피스트들이었습니다. 근데 당시에 그 모습하고 비슷한 모습을 가지고 있던 사람들이 이 순회 전도단, 바울, 디모데, 실라와 같은 사람들의 모습이었죠. 그러니까 복음을 전하고 그곳에 교회를 세우는 역할을 했는데 이 사람들이 순회 전도 여행을 하다 보니 돈이 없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그들의 모습과 좀 다르게 하려고 텐트를 팔며, 즉 천막을 팔면서 복음을 전도했던 겁니다. 우리들은 여러분들에게 속한 사람이 아니고 말씀을 가르치고 복음을 듣게 하고 교회를 세우는 그런 전도자들이다. 그러다 보니 소피스트들과 이 복음 전도자들을 같이 보려고 하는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그럼 우리 마음대로 돈 주고 우리가 뭐 배우면 되는 거 아니야? 근데 그런 생각을 버리고 오히려 이 사람들을 존귀 여기며 말씀을 잘 받으라는 거죠. 그러면서 가장 존귀하게 여기며 서로 화목하라. 그래야 믿음이 자란다라고 권면을 합니다. 또 하나 권면하는 것은 14절에 보면 좀 당시에 그런 모습이 있었던 것 같은데요. 좀 재밌게 표현합니다. 또 형제들아 너희를 권면하노니 게으른 자들을 권면하며 마음이 약한 자들을 격려하고 힘이 없는 자들을 붙들어주며 모든 사람에게 오래 참으라. 삼가 누가 누구에게든지 악으로 악을 갚지 말게 하고 서로 대하든지 모든 사람을 대하든지 항상 선을 따르라.
여기 게으른 자들을 권계하라 라고 돼 있죠. 이건 그냥 게으른 자들이 아니라 이건 믿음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믿음을 갖고 살다가 보면 하나님이 하시겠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하실 거야. 그리고 나서 하나님이 하시기 때문에 아무것도 안 하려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겉으로 보면 믿음이 되게 좋은 것 같은데 이 당시에도 그랬습니다. 주님이 재림하신다고 하니 믿음을 갖고 나서 주님이 재림하시기 전까지 아무것도 안 하는 겁니다. 곧 재림하실 텐데 세상이 끝날 텐데 우리가 뭐 한들 뭐가 소용있나 그러면서 굉장히 믿음이 있는 것처럼 얘기하는데 아무것도 안 하는 겁니다. 사도 바울이 그걸 보고 그건 게으른 자들이다 라고 얘기하죠. 주님이 아까 이제 5장 1 앞에서도 얘기했지만 주님이 오늘 오실지 다음에 언제 오실지 아무도 모르는데 그날까지 우리가 최선을 다하며 살아가는 것, 그것이 주님께서 원하시는 삶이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게으른 자들을 권면하고 믿음을 갖고 살아가는데 마음이 약한 자들을 격려해서 세워주고 힘이 없는 자들을 붙들어주고 모든 사람에게 오래 참으라. 그리고 아까 이제 군대의 모습을 가지고 있어서 항상 깨어있으라 라고 했는데, 여러분 군대의 모습을 가지고 있으라고 하면 자꾸 어떤 분들은 그리스도인들이 정말 그리스도의 군사로 막 사람들과 싸워서 이기고 하는 것들을 자꾸 부추깁니다. 근데 오늘 사도 바울이 얘기하죠. 누구에게든지 악을 악으로 갚지 말라. 서로 대하든지 항상 선을 따르라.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무장된 사람은 평안의 신을 신고 가는 것이고 서로에게 덕을 세우기 위해서 그리스도인의 군사로 살아가는 겁니다. 그래서 평안의 복음이고 공격하는 것은 힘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공격을 하되 그게 사탄의 진을 견고한 진을 파는 능력이 되도록 하는 겁니다. 근데 이것을 자꾸 잊으면 이 이미지만 남습니다. 맞아, 그리스도인은 군사가 돼야 돼. 싸워서 이겨야 돼. 이게 사람하고 싸워서 이기려고 하죠. 우리가 싸워서 이길 대상은 어두움의 영입니다. 그것이 우리를 쓰러뜨리지 못하도록, 미워하지 못하도록 악을 악으로 갚지 않고 선을 따르며 살아가는 것, 그게 어두운 영을 상대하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그 방법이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다 라고 사도 바울이 권면을 하고 있죠. 이게 그냥 나온 게 아닙니다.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다 라고 권면합니다. 이게 거룩한 삶이죠. 이게 하나님께 구별된 삶입니다.
또 한 가지 이어서 말하는데 성령을 소멸하지 말고 예언을 멸시하지 말고 범사에 헤아려 좋은 것을 취하고 악은 어떤 모양이라도 버리라. 이 말씀을 그대로 한다면 악을 따르면 성령을 소멸하는 일입니다. 예언을 멸시하는 일입니다. 그 예언이라는 것이 미래에 대한 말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가지고 살아야 되는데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거기에 막 악이 스물스물 올라온다. 그러면 그 자체가 예언을 멸시하고 성령을 소멸하는 일입니다. 그래서 오히려 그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라 라는 것이 사도 바울이 마지막으로 데살로니가 교인들에게 권하는 권면입니다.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를 미쁘시게 부르셨으니 그것을 이루며 살아라. 그것이 오늘 말씀의 마지막입니다. 우리가 항상 깨어있는 믿음을 가져야 합니다. 깨어있는 믿음은 그리스도인의 모습이 로마 군대와 같이 깨어있는, 언제 쳐들어올지 늘 준비하고 살아가는 모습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놓치지 말아야 될 것, 싸워서 이기는 것은 어두운 영에 대한 싸움이지 사람에 대한 싸움이 아닙니다. 그래서 이 싸움의 방식은 서로 덕을 세우는 일입니다. 내가 무장하되, 처음에 이제 데살로니가 전서에서는 우리가 공격하는 모습이 아니라 믿음의 그리고 사랑의 호심경을 붙이고 구원의 소망의 투구를 써라. 공격하는 것이 하나도 없죠. 잘 막아내는 일입니다. 근데 나중에 이제 에베소서에서는 조금 더 나가죠. 믿음의 방패로 누가 막 공격해도 막아서는 모습, 그리고 말씀으로, 즉 성령의 검으로 우리가 싸워서 이기는 것이지 힘으로 이기는 것이 아니다. 그래서 덕을 세우는 것이 진짜 깨어있는 믿음이다라고 권면을 합니다. 그리고 말씀을 가르치는 목회자들을 정말 귀히 여기고 서로 화목하게 지내라. 그리고 믿음으로 산다고 하면서 게으른 사람들 권계해주고 마음이 약한 자들을 격려하고 힘이 없는 자를 붙들어주고 잘 오래 참고 악을 악으로 갚지 말고 항상 선을 따르는 것. 그래서 이것이 믿음으로 살아가는 방법이다라고 권면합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붙잡고 또 성령을 소멸하지 말고 예언을 멸시하지 않고 정말 어떤 악의 모양도 버리며 살아가시는 성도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저희가 주님 앞에 나와서 말씀을 듣고 나갑니다. 오늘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에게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면서 오늘 말씀을 잘 묵상하고, 하나님, 우리가 늘 깨어있는 믿음으로 주님이 언제 부르실지 또 언제 어디서 어떤 어려움을 처할지 모르지만 우리가 늘 그리스도인의 군사의 모습으로 깨어있는 믿음, 늘 대처하는 믿음을 갖게 하여 주옵소서. 이것이 평안의 복음으로 신을 신고 가서 평안을 끼치고 서로에게 덕을 세우는 데 우리가 앞장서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을 소멸하지 않고 예언을 멸시하지 않는 저희가 되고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하는 저희가 되도록 늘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늘 한날도 모든 것을 주님께 맡겨드립니다. 내일부터 시작되는 물놀이장과 함께하여 주시고 또 앞으로 남은 모든 교회학교 신앙 수련회와 함께 하셔서 우리 아이들이 은혜 받게 하시고 믿음으로 무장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